네, 안녕하세요. OKDevTV Kenu Heo
박정입니다.
예, 오늘은 조금 어려운 거 준비해봤습니다.
네, 뭐 백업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laughs> 예, AWS에 예, 제가 정리해놓은 문서들이 쭉 있는데 AWS 이 당시에는 많지 않았어요.
예. 예, 몇 개 없었죠.
지금은 뭐, 예, 당시에 이거 페이지 만든 게 아마 한 5년 전쯤 되는데 이 당시보다는 지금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예. 네. 지금은 아마 거기 계신 분들도 자, 이게 무슨 서비스일까요? 라고 이름만 약자 주고 맞춰보라면 힘들 건데요.
그쵸?
예.
근데 기본적으로 AWS를 사용하는 방법 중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게 command line interface 사용하는 건데
네, 그렇죠.
여기에 명령줄 인터페이스, command line <laughs> interface에서 CLI라고 보통 얘기하죠.
네. 라인. 예. 예. CLI. 예.
근데 이거 CLI를 이용하면 좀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편하고, 그리고 또 뭐냐 하면 이게 모든 언어에서 다 그 명령줄, shell script라고 얘기도 하는 그것들을 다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AWS API를 SDK 써서 API도 할 수 있지만 AWS CLI 이용해서 굉장히 간편하게 AWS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 AWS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단 EC2 하나 만들어서 예, 그거에 접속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메뉴는 요거예요.
네.
S3에다가 예, 이거를 준비하게 된 이유가 <laughs> 제가 데이터를 엄청 날려먹었거든요.
S3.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IAM에서 계정을 생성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이 그냥 계정하고 암호가 아니고요. IAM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내가 어디까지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해 가지고 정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쵸.
그게 바로 이제 IAM이라고 생각하시면
그쵸. 예. IAM
돼요. 예.
성경에서 그 하나님을 뜻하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예.
<laughs> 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여기만 쓰는 건 아니고요. 여러 군데서 다 쓰기 때문에 그냥 일반 명사처럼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쵸. 예. 예, 일단은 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root로 들어가고요.
예. 근데 이것도 실은 IAM 사용자로 만들어 주시면 제한된, 예, 권한에서 동작할 수 있는, 예, 권한이 부여됩니다.
그쵸. 보안이 좀 더, 예, 좋아지죠.
예, 강화되죠.
예, 원래 정석대로 하려면 root 사용자 로그인은 될 수 있으면 자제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오늘 편의상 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쵸. 편의상.
만약 이게 우리 production 서버 서비스였으면 아이고 우린 다르게 합니다.
<laughs> 아, 그러면 안 되죠. 다르죠, 다르죠. 다르죠.
예.
예, 여기 IAM이 들어왔고요. <clears throat> 서비스에서 IAM 이렇게 검색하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똑같은 페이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용자를 하나를 만들게요.
예.
아까 사실 요거를 예, 오늘 테스트하느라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 삭제를 하고 다시 만들어 볼게요.
예. 예.
그 다음 예, 삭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AWS 소형, 참 좋은 게 마지막 활동 기록들을 다 남겨요.
예. 새로 만드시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오래 사용하지 않는 이거는 예, 삭제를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삭제하시죠.
이걸 이제 전문용어로 공개 처형이라고 하는데 <laughs>
예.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나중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활동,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남겨놓는 거죠.
예.
예, 사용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OKDev TV user라고 하나 만들고요.
예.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액세스에서 예, CLI, 예, SDK 이런 걸로만 접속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프로그램 액션. 예.
요거를 하게 되면 아까 로그인 하는 거 있죠.
예, 로그인할 때, 예, 그렇죠.
예, 그때 사용이 되는 거죠.
그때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그룹 만들고 뭐 기존 사용자 액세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요 direct로 그냥 하겠습니다.
예. 검색 좀 하시죠. 뭐죠?
그리고 EC2, 예, 맞아요.
EC2 하시고 S3? 예, 그렇죠. 예.
EC2에 full access 권한을 줄게요.
예, 우선은 그냥 예제니까 full 준 겁니다.
예, 예.
예, 이거 full은 좀 약간 강력해서 <laughs> 조금 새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쵸. <laughs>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어가지 않고 S3에서 예, full, 예.
예, 다음 S3. 예, S3. 예, 또 full access를 하겠습니다. 역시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좀 더 편하게 하고 싶으시면 그냥 admin full 있어요.
예, 아, 예. <laughs> 네, 그건 좀 아니잖아.
<laughs> 예.
<laughs> 아, 이렇게 두 개를 한 건 뭐냐, 우리가 S3하고는 EC2 두 개, 예, 테스트하기 때문에 두 개를 일단 넣은 겁니다.
예. 예. 그쵸. 예. 여기 full 돼, EC2 돼 있고요.
예, 돼 있고, 예, 쭉 내려가면, 예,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S3도 되어 있는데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태그 들어가고, 그 다음 예, 맞아요.
원래는 태그도 적어주셔야지 나중에 관리할 때 편할 겁니다.
예. 여기 보면 이제 예, EC2하고 S3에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예. 그러면 사용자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당히 여러분들이 왜 큰일 나느냐면 이제 접근 못합니다.
이거 다운 안 받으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거, 그리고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이거에 담긴 그 키하고 비밀 access key를 GitHub에 올리면 이 AWS 계정 전체의 예, 그 키를 다 바꿔줘야 돼요.
비밀 access key. 예. 지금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AWS 서비스가 막혀요.
그렇죠.
네.
차단되겠죠.
완전히 막히기 때문에 GitHub 특히나 오픈된 그런 공간에다 이걸 노출시키는 거는 미친 짓입니다.
예.
네.
우리가 계속 얘기하지만 여기 있는 access key하고 비밀 access key를 알면 그냥 여러분들 계정을 탈취당한 거하고 동일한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예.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딱 그냥 <laughs> 오늘 우리가 여기 보여드리는데 우리는 이거 바로 revoke 시켜버릴 겁니다.
그쵸?
그래서 보셔도 여러분들은 이제 소용이 없을 겁니다.
예. 예. 여기 CD 다운로드 들어가서 정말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험해봤어요.
예, 한번 당하셨죠.
<laughs> 지금 죽는 줄 알았어요.
이거 수습이 아니고 하늘이 노래집니다.
예.
예.
여기 CAT에 그 다음에 credential. 지금 방송에서 제가 노출하기 때문에 이거는 방송 종료할 때 제가 요거는 revoke, 예, 없애버릴 거고요.
네, 네, 바로 없애버립니다.
잠깐만, 오케이. CAT 그 다음에 credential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해야지 나오죠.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예, SDK는 AWS SDK를 local에 설치하셔야 되고요. 여기 AWS SDK를 맥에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 일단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예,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일단 저는 설치를 해놨고요.
네. 네. 네, configure죠.
AWS configure로 이제 들어갑니다.
네.
Configure 들어갔고, 아까 테스트한 것 때문에 그랬으니까 지금 키가 access key가 여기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컴마까지 이게 secret 나오고요.
네, secret access key. 예. 네.
그 다음에 region name 이렇게 나오는데, region name은 어떻게 보실 수 있냐면 보통 여기 콘솔에 글로벌이 돼 있으면 안 되고 여기 서비스에 예, 그쵸, EC2 들어가시면 여기에 그 region이 쭉 나오잖아요.
콘솔 들어가시면, IAM은 이제 글로벌이고요. EC2 들어가시면 됩니다. 나옵니다. 네. 예.
여기 region이 쭉 나오잖아요. 요거 할 때마다 예, 주소줄에 항상 거기에 region이 있어요.
아시아. 네.
주소줄에 region이 있으니까 요거 복사하시면 되고, 예, 서울 region이고요.
지금 서울 region입니다. Asia Pacific North East 2 서울 region.
그러니까 북동쪽 1은 Japan이고요.
예, 두 번째. 예. 예.
도쿄.
예. 이가 하고.
그 다음에 예, 서울이죠. 예.
예, 서울.
그 다음에 포맷은 JSON 포맷으로 이렇게 해주면 AWS configuration이 쫙 예, 설정이 됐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S3에서 예, bucket도 만들고 그 다음에 list bucket 해가지고 list bucket 가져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러면 제 S3 bucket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되고 Q 누르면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예, 이따 보여드릴 건데 백업할 때 보여드릴 건데 요 백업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키가 있으면 키 통해서 instance 접속은 많이 해보셨죠? 이 키는 조금 이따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요 키하고 instance 접속에 필요한 키하고 아까 우리 API 쓰는 키하고 두 개는 다른 겁니다.
예. 아, 그쵸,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는 헷갈리시면 안 되고 나중에 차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PEM이 private key거든요. 예, private 예.
저거 노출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인인증서 노출된 거하고 거의 유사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예, EC2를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키, 예,
요거 미리 있지 않나요, 혹시?
예?
아까 만든
아, 키가 아까 만든 키가 있어요. 아까 만든 키를 말씀 잘 하셨는데 지우고 가죠.
예. 예, 지우고 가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 여기에 key pair 있고요. Key pair에 아까 만든 게 요거였어요. 이거를 삭제를 하고요.
예. 참고로 이 key pair를 다른 데서 쓰고 있으면 이걸 삭제해버리면 예, 접속 안 됩니다.
이거 뭐 접속 안 돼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주 피곤해져요.
예.
그 다음에 요거랑 요것도 안 쓰니까 또 삭제를 할게요.
뭐 접속할 수는 있는데요. <laughs> 예, 머리가 아파지죠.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사용하지 않는 건 항상 삭제를 하십시오.
아니면 돈 나가요.
예, 돈도 나가고 한 가지 예, 보안 문제가 생길 거예요.
아, 보안도 그렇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예. 이건 지우면 안 돼요. 저 관리가 안 돼요.
예, 관리자죠.
<laughs> 예. 그 다음
보안 그룹 잠깐 한번 보실까요?
보안 그룹을 예, 그쵸.
예, 보안 그룹.
보안 그룹도 지워야 되죠.
왜냐하면 기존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지워야 됩니다.
맞아요. 예. 여기 보면 보안 그룹에 OKDevTV 요걸 만들려고 했거든요. 여기 command로 만드는 거니까 일단 다 하고 지워도 돼요.
어이구,
왜냐면 안 지워지는 건 안 지워지니까.
예.
여기에 delete.
예, delete라고 입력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 진짜 너 지울 거냐? 물어보는 겁니다.
예.
왜? 저거 날아가면 또 다른 문제가 좀 발생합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예, 얘기 잘 해주셨고요.
예.
이제 security group을 create 합니다. AWS EC2라고 해서 command에서 이게 help를 그냥 쳐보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예. 저게 EC2가 뭐냐면 EC2 서비스 관련한 여러 가지 하위 명령들이 존재합니다.
예. 예. 지금 앞에 5 있는 게 이제 다 이 하위 명령들인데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관리 도구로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웹에서, 예, 콘솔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여기서 하니까요. 일단 OKDevTV security group을 만들겠습니다.
예, 그러면 SG 해가지고 security group 해가지고 예, 그룹이 만들어졌고요.
예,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그 security group의 그 방화벽 포트 22번에 전체 예, 접속 가능하게 이렇게 예, 또 만들어졌고요.
예. 다양하게. 예. 아, 여러분들 production 하실 때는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쵸?
예.
<laughs> 예.
Worldwide하게 열린 겁니다. 아, 물론 이제 키가 없기 때문에 접속을 못 한다라고 위안이 되기는 하지만 예, 그렇습니다.
해도 예. 그 다음에 이제 security group 예, 이렇게 describe 해보면 지금 현재 security group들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키를 만들 거예요.
예, 키 만드시죠.
dev environment key.pem 아까 지운 키 다시 만들 거고 요거를 400으로 permission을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예, 예. 예, permission 조정을 하지 않으면 SSH로 접속하실 때 거부당합니다, 여러분들이.
예.
Permission이 너무 약하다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키 위치는 local에서도 지워야 되겠네.
예.
cd keys 여기 들어가면 키가 쭉 있는데 rm-rf dev env ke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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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여기는 키는 없고요.
예.
그리고 여기 슬래시 keys에 홈 디렉토리 keys에 dev env 그 다음에 key.pem 이렇게 해주면 예, 여기 ls- 했을 때 여기 키가 생겼습니다.
Keys, 예. 예. 마이너스 h.pm. 예. 예.
근데 키에 예, permission이 644거든요.
잘 만들어졌네요. 예, 조정하셔야죠.
예, 그래서 chmod 그 다음에 400 그 다음에 dev env 예, 그러면 키 permission이 예, 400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바뀌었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왜 400인지 이진수 아시면 되고요.
<laughs>
<laughs> 예, 그 다음에 EC2 instance 생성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꼭 마술 부리는 것 같은데요. Instance에 지금
예, 목록 한번 잠깐 한번 보여주시고요.
4개밖에 없습니다.
예.
예, 4개밖에 없는데 여기에 이제 여기 AWS EC2 그 이미지가 굉장히 많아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를 할게요.
새로 하나 짠. 예.
그래서 이제 그 요즘 리눅스 이미지 이름이 이건데 예, AMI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요 이미지 예를 들면 이제 고스트로 CD 이미지 뜨는 거 있잖아요.
네.
예.
Golden disk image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예.
운영체제 딱 설치될 수 있도록.
예, 그 이미지로 만들게 되고 그거를 확인하는 그 query이고요.
예.
이게 한 1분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냥 여기서 UI에서 그냥 보시면 뭐 설정할래 하면 그게 보이긴 합니다.
그쵸? 예, 예, 그쵸.
여기서 instance 예를 들어 시작 말고 만들기.
Instance 시작, instance 시작, 여기에 나의, 예, AMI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예, 해서 예, 여기 나오네요. AMI 예, 예, 조금 64비트 x86.
예, 예, 예. 이렇게 빠른 시작에서도 보이고요.
예, 저거를 그대로 쓰는 겁니다.
예, 예, 요거 그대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예, 복사를 해서 여기에다가 T3 이미지로 하나를 만들게요.
네. 네. 여기 카운트 10 하면 10개 만들어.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실제로 그렇게 빨리 많이 만들어야 될 때는 예, 그렇게도 합니다.
맞아요. 예, 그렇게 사실 이 그 CLI를 하는 이유가 그 bash 스크립트처럼 만들어서 자동화시키기 위한 그 굉장히 좋은 도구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잠시 기다리셔야 됩니다. 여기 UI 보시면 아마 만들어지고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 예, 취소 및 종료하면 예, 여기 나왔습니다.
예. 예, 나왔죠. 여기 이름이 나중에 다 레이블 붙일 수 있는데, 예, 우선은 그냥,
예, 예, 레이블도 있는데 옵션이 길어서 일단 뺐고요. 예,
예, 여기 지금 상태는 초기화로 나오죠. 아직 접속은 안 될 겁니다.
예, 오케이, dev tv 0321.
예.
예, 이렇게 이거 안 써주시면 나중에 관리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예, 진짜 힘듭니다. 예, 여러분들 뭐가 뭔지 모르실 겁니다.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게 예, 예, 여기 나왔고 IP가 나왔죠.
예, 잡혔네요.
네, 지금 공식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16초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그렇고요. 만일 조금 provisioning이 안 된 상태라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예. 아, 더 그럴 수 있죠.
예.
예. keys하고 dev env, 그 다음에 ec2 user 골뱅이, 그 다음에 IP 복사한 거 이렇게 붙이면 예, 이렇게 벌써 접근이 된 거죠.
예. Yes. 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EC2는 이런 식으로 그냥 마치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항상 중요한 작업의 instance 상태 종료.
예. 종료.
예.
물론 1시간 동안 쓰시면 됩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잊어버려요.
예, 우리가 잊어버리죠. <laughs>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아마존은 우리가 서비스하는 데 차지하는 게 아니라고.
예,
우리가 안 쓰고 놀리는 자원에 대해서 차지하는 거라고.
그쵸.
이게 중요합니다.
예.
필요 없을 때는 바로 날리십시오.
예.
아니면 스크립트 만들어가지고 시간 재가지고 날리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아, 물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보시면, 예, 그 SSH에서, 예,
Keys.
예, keys에, 오케이, OK하고 EC2 user에, 그래서 아까 이 키 지우면 안 된다고 했던 게, <laughs> 예, 요렇게 들어갔어요.
예. 예.
이게, 아, IP가 바뀌어서,
예, 이렇게 바뀌었네요. 저거 잠깐 날려주시죠.
아, 예, 여기 23번째 라인 들어가 가지고요. 여기 들어가서 그 콜론하고 23 누르면 23번째고요.
예, 요나, 예.
이게 옛날 거라 <clears throat> instance 새로 만들었거든요. 요나는 뭐 1기가짜리에서 2기가로 올려놨어요. 자꾸 OOM 나가지고요.
그렇죠. 저거를 왜 저렇게 에러가 나느냐면 혹시 man in the middle attack 당할까봐 얘가 경고 주는 겁니다.
예.
중간에 IP 바뀌었는데 너 이거 진짜 접속해도 돼? 라고 물어본 겁니다.
<laughs> 그쵸, 맞아요. 예. 예, 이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예, 바로 들어갔네요.
아, 이게 요거 보이면 꼭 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laughs> 방금.
아, 해야 돼요. 예, 저거는 해줘야 됩니다.
예, 그러면 예, 업데이트를 했고요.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df-h 하면 현재 예, 30기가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storage는 더 안 늘렸고 지금 2.3기가 사용하고 있고 28기가 남았어요.
예. 예.
cd local에 그 cd 요나 들어가면 예, 여기에 <clears throat> 요나가 돌고 있고요. 저희가 방송에서 사용하는 그 사이트 있죠?
예.
그게 여기서 돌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면 예, 여기에 요나 batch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백업.
요거는 제가 요나 백업 요거를 넣고, 그것은 이제 crontab으로 해서 여기 예, crontab -l 해주면 아, 이거 안 걸어놨구나. 걸어놔야 되겠네.
이거 그런 아이죠. 새로 만들면서, 예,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옮겨놔서 또, 예, 제가 또 어디 안 가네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S3를 보면 여기도 AWS S3 했을 때 예, LS라고 이렇게 해주면 지금 제 bucket list가 쭉 나옵니다.
예.
예.
여기서 bucket list는 뭐냐면 S3에서 그냥 디렉터리의 최상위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AWS S3 bucket list 중에서 OKDev TV를 보면 예, 그 하위 디렉토리가 쭉 나오죠.
하위 이제 디렉터리가 나와요. 예. 예.
뭐 여기에다 프로토콜을 써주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프로토콜을 써주기도 하고, 여기에 또 들어가서 요나 이렇게 해주면 예, 지금 백업된 것들이 쭉 나오게 되죠.
예. 요나. 예. 백업 파일들. 예.
요 작업이 예, 아까 그 batch shell인데 거기에 제가 hard coding으로 비밀번호를 놔서 보여드리진 않고, 요나 OKDevTV 사이트에 보시면 예, 여기에 지금 이 서버에서 작업한 걸 보여드린 겁니다.
예.
그 다음 여기 S3 데이터 자동 백업하기 여기에 보시면 그 백업 shell 스크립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잠깐만요. 이게 네. 여기 보시면 예, 일단은 AWS S3 access 권한 갖고 있는 계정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AWS configure를 해서 아까처럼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 요렇게 보시면 요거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재밌는 게 나오는데요.
그렇죠.
어떤 게 나오냐면 이렇게 하면 echo에서 달러하고 YYYY MMDD 하면 예, 오늘 날짜가 이렇게 나옵니다.
에코 달러 네. MM 네. 오늘 날짜가 떨어지겠죠. 예.
그렇게 변수 하나를 만들고 요나로 들어가서 이제 MySQL dump에서 root의 패스워드, 그 다음에 all database에서 예, 그 날짜로 SQL 파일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요나에서 그 라이브러리 jar 파일까지 다 백업 받기는 싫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돈인데 다.
안 받아도 되잖아요, 굳이. 예, 다 돈인데.
<laughs> 저장하면 그 storage 사용료가 다 돈이라.
예. 예.
그 다음에 요나 같은 경우는 그 라이브러리는 패키지 다운받으면 거기 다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요거 SQL하고 여기서 아까 백업 받은 SQL 파일하고 그 다음에 conf 디렉토리, repository 디렉토리, 그 다음에 업로드 디렉토리 요 세 개를 이렇게 압축을 합니다.
예.
홈 디렉토리 압축을 하고 그 다음에 SQL 파일은 지워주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AWS S3, 그 다음에 move, 그 다음에 홈 디렉토리에 이렇게 압축해 놓은 파일을 S3, OKDevTV 이렇게 해서 올려놓습니다.
예. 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crontab 2 하고요. Crontab 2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23시 50분에.
예, 밤 23시 50분에 매일 예, 요거를 실행하고 로그는 예, temp로 남기고요.
예. 로그 파일 남기고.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되면 예, crontab 만들어졌고 cron 아까 tab -l 리스트 했을 때 쫙 나오게 되죠.
예. 마이너스 예.
예, 요렇게 해서 데이터나 중요한 그 파일들을 그 백업을 그 자동화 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enterprise하게 만드시려면요, MySQL dump가 아니고, 왜냐면 지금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느냐면, 이게 아무래도 좀 동작 중일 때 transaction 이런 것들 관련해서 약간 처리가 약간은 예, 미묘하게 있습니다.
네. 미묘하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Xtrabackup 같은 거 이제 쓰시게 되면 이제 괜찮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요 S3를 현재 우리가 그냥 아마 basic한 버전을 이제 쓸 건데요.
그쵸.
조금 더 돈을 절약하시려면 IA나 아니면 이제 Glacier로 쓰시면 되는데, 그건 또 S3 자체에 이제 life cycle management를 여러분들 좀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또 다른 거죠. <laughs> 그쵸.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설명 안 드렸는데요.
예.
정말 이제 각 잡고 하려면 enterprise 쪽에서는 조금 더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 예, 제가 그거를 좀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긴 하죠. 예. 예. 여튼, 요렇게 해서 제가 메시지 드릴 거는, 예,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중요한 거, 예.
예, 뭘 하나 없애줘야죠, 이제 잽싸게.
거기로 가야죠.
예, 잽싸게 revoke 시킬 준비하시죠.
예.
IAM.
IAM 여기 들어가서, 여기에서
예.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IAM 자격증명 그대로 다 revoke 시킵니다.
네, 여기 사용자 들어갔고 여기에 긴장되나 봐요.
예, 얘가 긴장되는 것 같네.
<laughs> 여기 예, 여기 만들어놨죠.
user. 예.
그 다음 보안 자격 증명에 보면 최근에 예, 마지막 사용 시간이 이렇게 보여지죠.
예.
요거를 예, 비활성화 시킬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아예 삭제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삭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키를 다시 만들면 돼요.
예. 그렇죠.
그러면 access key 만들면 예, 또 다른 게 나오고 예, 파일 저장을 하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예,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예.
예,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OKDevTV Kenu Heo 강남
박자였습니다.